안녕하세요, 김철호입니다. 볼린저 밴드를 이용한 전략을 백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볼린저 밴드의 중간선이 있고요. 그 위아래로 이런 채널을 구성하는 상단선과 하단선이 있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선을 어떻게 매수 매도선으로 이용하는지에 따라서 여러 가지 전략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쭉 찾아봤어요. 보통은 하단선에서 이제 매수를 하고 이 상단선에 닿았을 때 매도를 하는 그런 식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TradingView 안에도 내장으로 볼린저밴드 전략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성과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이걸 이제 자기 자본 100%로 해보면은 항상 빵으로 수렴합니다. 0으로. 이제 빈털터리가 되는 거죠. 이런 전략을 쓰면. 그냥 하단에 이제 닿으면은 매수하고, 상단에 닿으면은 이제 매도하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별로예요. <laughs> 자, 왜냐하면은 이제 상단에 닿았다는 거는 올라가는 초입이 될 수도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거의 초입일 때 만약에 숏을 들어갔다 그러면은 이제 엄청난 손실을 보는 거죠. 아무튼 그래서 이거는 아니고 <laughs> 일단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제 우상향하는 전략을 만들 수 있을까 찾아봤습니다. 이렇게 쭉쭉 찾아보다가 요걸 하나 봤어요. 들어가 보니까 볼린저밴드 중간선을 이제 매수 매도 기준으로 삼는 겁니다. 이 그림에서는 하락 추세로 예를 들고 있어요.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에서는 가격이 이 중간선에 닿으면은 일단 다음 봉에서 제 매수나 매도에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숏에 해당하겠죠. 매도에 들어가는 것이고, 근데 손절 라인은 그 직전봉의 고가로 잡고 있어요. 그리고 직전봉의 저가에서 들어가는 걸로 돼 있습니다. 여기서는. 그죠? 여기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이 중간선을 건드린 경우에 그 다음 봉에서 들어가는 거죠. 이 저가에 매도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직전봉 고가에 닿으면은 손절 나가는 거고요. 이걸 이제 기본 개념으로 해서 저는 이 중간선을 닿는 것은 이제 동일한데 이제 다음 봉의 시가에 들어가는 걸로 전략을 짜봤습니다. 비트멕스 비트코인 일봉 기준이고요. 백테스트 결과로 보면은 우상향하고 승률은 좀 안 좋지만 수익 팩터가 1.8 정도라서 순익이 잘 나오는 걸로 보입니다. 근데 최대 손실폭은 좀 마이너스 42%니까요. 좀 견뎌야 하겠죠. 만약에 이 전략을 쓰신다고 하면요. 그리고 얼핏 보시더라도 이렇게 추세가 쭉 잘 나오는 구간에서는 이제 매매해가지고 잘 가져가는데, <laughs> 이렇게 추세가 없는 그냥 옆으로 누운 구간에서는 매매도 많이 일어나고 아마 여기서는 수익은 안 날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한번 이거를 보겠습니다. 일단은 리플레이로 해서 이 정도에서 한번 볼게요. 일단 여기서는 이제 무포지션 이제 구간인 것 같고요. 하나씩 봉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일단 추세는 상승 추세죠. 상승 추세니까 이 가격이 이 볼린저밴드 중간선에 닿으면은 매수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닿을 것 같죠? 자, 직전 봉에서 이 중간선에 닿았어요. 몸통으로 안 닿아도 이렇게 그냥 꼬리로 닿아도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봉의 시가에서 들어가는 거죠. 상승 추세니까 매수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매수가 들어가겠죠. 근데 여기는 종가 기준으로 들어갔네요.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아무튼 쭉쭉 가다가 여기서는 아마 계속 갈 거예요. 자, 손절이 어디냐 그러면은 직전봉의 저가입니다. 직전봉의 저가니까 여기를 한번 봐보세요. 5,366달러. 근데 여기에서 저가를 거의 깰 뻔했는데 5,464달러 아슬아슬하게 깨지 않았어요. 자, 요 선입니다. 다행히도 깨지 않았죠? 그래서 보겠습니다. 계속 잘 가고, 아까 특별하게 매수 청산 기준이 없기 때문에 매도 신호가 나올 때까지는 아마 그냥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매도 신호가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하락 추세일 때 매도 신호가 나오는데 이 중간선이 이렇게 꺾어져 있지 않습니까? 지금 꺾어지는 바로 이제 초입에 왔다고 판단을 한 거예요. 이제 하락 추세다. 그리고 가격이 이 중간선에 지금 닿았죠. 꼬리로 닿았고, 해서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된 겁니다. 하락 추세고 이 중간선에 가격이 닿았다. 그래서 다음 봉 시가로 들어가는데 여기 또 자꾸 종가로 들어가네요. 또 아무튼 들어갔는데 여기서 이제 손절이 나갔어요. 손절은 직전 봉의 고가가 되겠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매도 진입이니까요. 설명하기가 좀 어렵네요. 말이 많아지면 좀 힘들어요. <laughs> 자, 일단 그래서 여기서 손절 나갔어요. 근데 다음 봉에서 또 매도 신호가 나왔죠. 왜 나왔냐? 하락 추세고 어찌됐든 가격이 중간선에 닿았으니까요. 매도 신호가 나온 거예요.
이렇게 쭉 가다가 여기선 바로 손절이 나갔어요. 왜냐하면은 직전봉의 고가죠. 고가를 뚫어 가지고 여기선 가격이 이렇게 정확하게 표시가 안 되는데 아무튼 여기서는 손절이 나간 겁니다. 그리고 다시 <laughs> 봉이 이제 진행되고 하락 추세고 여전히 선에 닿았죠. 닿았으니까 다음 봉 시가에서 시가로 매도에 들어가는 겁니다. 이번에는 하락 추세를 타고 갈 수 있을까요? 매수 신호가 나오려면은 이게 상승 추세로 전환이 돼야 해요. 그래서 일단 중간선이 살짝 턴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가 성립이 됐고요. 그러면은 이제 가격이 요 중간선에 또 닿아야겠죠. 그래야 매수 신호를 띄울 수 있으니까요. 자, 상승 추세고 가격이 중간선에 닿았으니까 이제 다음 봉 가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직전에 매매는 수익이 됐겠죠. 매도였으니까요. 여기에서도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또 매수하고 손절선은 직전봉의 저가가 되겠죠. 저가를 깨지 않는 이상은 계속 가져갔는데, 이 저가를 깼네요. 여기서 저가를 깼기 때문에 손절 나갔고요. 동시에 하락 추세로 전환했고 가격이 중간선에 닿았고요. 그래서 매도 신호가 떴습니다. 그래서 매도 들어갔고요. 손절선은 직전봉의 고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매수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일단 장대 양봉이 나오긴 했지만 아직 이 중간선이 돌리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인 거예요. 자, 이쯤에서 좀 돌린 것 같죠? 돌렸고 가격이 다시 중간선에 닿아야 매수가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닿지 않고 그냥 쭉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손해가 엄청나게 나겠죠. 지금은 이게 제대로 표시는 안 되는데 아무튼 거의 손절까지 올라온 것 같아요. 아쉽게도 손절이 나갈 것 같네요. 네, 손절 나가기 전에 여기서 이제 상승 추세에다가 가격이 중간선에 닿았기 때문에 매수 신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서 손실이 기록됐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근데 아까 바 리플레이 상황에서는 종가에 자꾸 이제 표시가 됐는데 여기는 정확하게 그냥 시가로 들어가는 걸로 이제 표시가 됐죠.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서는 분명히 시가로 들어갔는데 바 리플레이로 돌려보면은 종가로 들어갔죠. 2017년 10월 26일, 2017년 10월 26일, 2017년 10월 26일. 여기는 시가로 들어갔는데 오류가 좀 있네요. 이 트레이딩 뷰에 이게 짜잘짜잘한 좀 오류가 있어가지고 그건 좀 고쳐줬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매매를 하면은 수익이 나긴 났습니다. 근데 저는 볼린저 밴드는 개인적으로 좀 별로예요. 제가 잘 못 써가지고 그런 건지. 근데 정확하게 말하면 지금 보여드린 거는 볼린저밴드 전략이라기보다는 이동평균선 전략이거든요. 지금 상단선과 하단선은 전혀 사용하지 않았어요. 이 중간선만 사용했기 때문에 <laughs> 볼린저밴드 전략이 아니고 이동평균선 전략이 되는 겁니다. 이 볼린저밴드의 중간선은 이동평균선이에요. 그냥. 그래서 지금 그 초기 값인 경우에는 21선 이동평균선이 되는 거죠. 21 이동평균 선을 가지고 지금 한 겁니다. 상단선과 하단선은 전혀 쓰지 않았죠. 그래서 두 가지 정도를 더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손절이 나가는 구간에서 손절 나가지 말고 매수매도 스위칭을 하면은 어떨까 궁금해가지고 하나 넣어봤습니다. 이게 보라색이 아마 이제 매도 손절 같은 경우에는 파란색으로 이제 매수가 될 거고요. 매수 손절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으로 변할 겁니다. 한번 보세요. 선이 색깔이 바뀌었죠? 여기는 아까 매도 손절이었는데 매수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자, 그렇게 했더니 순이익이 좀 좋아졌어요. 수익 벡터도 약간 늘어났고 승률도 약간 늘어났죠. 손실폭도 약간 줄었습니다. 추정해보건대 그 손절이 나갔다는 거는 이제 그쪽 이제 방향이 원래 이제 매수 방향으로 생각했었는데 손절이 나갔다는 거는 매도 방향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반대 방향으로 생각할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매수 매도 스위칭 했을 때 순이익이 좀 더 늘어나는 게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냥 단순히 손절을 나가면은 그쪽 방향으로는 수익을 더 이상 낼 수 없잖아요. 포지션이 이제 없는 상태니까요. 그렇게 해서 하나 해봤고요. 그리고 이 볼린저밴드 상하단선을 포지션 청산 신호로 써보기 위해서 이것도 하나 넣어봤어요. 이거는 이제 매수일 때 이 볼린저밴드 상단선에 닿았다가, 그러니까 밖으로 나갔다가 들어왔을 때 그때 매수 청산 신호로 쓰고요. 매도는 반대로 하단선을 이탈했다가 들어오면은 매도 청산 신호로 그렇게 쓰게 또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순익이 별로 안 좋아지죠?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서 이제 매수가 들어가고요. 이렇게 쭉 잘 타다가 그 볼린저밴드 상단선을 타고 잘 가고 있죠. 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가격이 이제 볼린저밴드 밖으로 나갔다가 이제 들어왔을 때 그냥 이제 익절로 나가는 겁니다. 왜 이렇게 했냐면은, 볼린저밴드 상단선을 뚫고 나갔다가 들어오면은, 이제는 좀 하락할 가능성이 있겠다, 그런 판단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매수 포지션을 이제 정리하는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일단 정리하는 거죠. 근데 뭐 떨어질지 올라갈지는 모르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요. 만약에 올라간다면 그 올라가는 것에 대해서는 이익을 낼 수는 없겠죠. 볼린저밴드 상하단선을 이용하는 것은 수익을 잘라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매수 매도 스위칭 상황에서는 워낙에 이제 기본 전략이 순익이 컸기 때문에 그 수익을 뭐 잘라 먹어도 순익이 어느 정도 나오긴 하지만 그냥 놔두는 게 더 <laughs> 아주 아주 큰 수익이 됐기 때문에 볼린저밴드 상하단선을 이용하는 것은 일단 지금 전략상으로는 별로다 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하나 차트로도 볼까요? 하나 차트로 보면은 뭐 기간이 더 늘어났기 때문에 순이익은 더 늘어나는 걸로 볼 수 있겠습니다. 매수 매도 스위칭을 하지 않으면은 그래도 이제 우상향하는 그래프가 나오고요. 손실폭은 좀 크네요. 거의 50%에 육박을 하고요. 이렇게 계속 중간선을 이제 건드리는 경우에는 손해도 많이 나고 정신도 없고 그렇죠. 뭐 시간을 좀 더 줄여보면은 6시간에서는 막 6400%씩 막 나오고 그러네요. 4시간에서도 5800. 근데 제 생각으로는 뭐 좋은 추세 지표들이 더 이제 많은 것 같아서 굳이 이거를 쓸 필요성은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전략이 엄밀하게 말해서는 <laughs> 이동평균선 전략이기 때문에 이 볼린저밴드 상하단선을 이용하는 그런 전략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좀 더 연구가 필요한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많이 찾아보긴 하는데 뭐 별로 이거다 하는 아이디어가 없는 것 같고요. 특히나 이 볼린저밴드가 상하단선이 상승할 때는 계속 이 선을 건드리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를 매수나 매도 신호로 쓰기에도 그렇고 청산 신호로 쓰기에도 그렇고 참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 볼린저 밴드를 이용한 매매법이 있다면 제보를 해주시고요. 저는 이거를 이제 쓸 마음은 없습니다. 이렇게 너무 정신없는 거는 못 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볼린저밴드, 정확히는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전략을 검증해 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다른 볼린저밴드를 이용한 전략이 있으면은 제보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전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